자, 애터미 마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유통이 뭐냐면 모아놓은 거거든요. 내가 제일 싸게 살려면 생산자한테 직접 가서 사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러려면 내가 귤 사러 제주도 가야 되고요. 그죠? 김 사러 완도 가야 되고 전국 일주를 해야 된다는 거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그러니까 모아놓은 곳으로 간 게 유통이더라는 거죠. 유통이 우리가 원래는 재래시장에서 썼는데 재래시장에서 이제 백화점이 생기고 할인점이 생기고 여기는 왜 싸냐? 뭐 묶음으로 사니까. 그죠? 그리고 인터넷 모바일로 가니까 더 싸더라. 여기는 왜 쌉니까? 가게가 없잖아요. 가게세가 안 들어가니까 훨씬 싸게 팔 수가 있죠. 이것도 없었고요. 이것도 없었어요. 근데 시대가 변하면서 이쪽으로 가더라. 자, 제일 싸게 사는 데는 지금 현존 인터넷이나 모바일이 대세이기 때문에 저게 제일 싸겠거니 생각을 하는데 어떤 유통이 있는데 990원에 주겠대요. 인터넷 모바일보다 더 싸게 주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디로 가실까요? 여기는 물음표고요. <laughs> 990원짜리로 갈 수밖에 없죠. 예. 누구든지 예. 알면은 절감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 근데 요 유통은 요 유통을 여기로 와, 여기 가서 사봐 했던 그 마트를 알려준 대가로 340원의 수당까지 포함되어 있는 그런 구조더라는 거죠. 요게 이제 애터미라는 거죠. 여기까지 보셨을 때 여러분들 뭐 저거 좀 이상한 거 있어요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뭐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없죠? 없어요. 이 이상도 이 이하도 아닌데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만 딱 이해하면은 너무 좋고 이 사업, 이 제품 안 쓸 이유가 없고, 그죠? 이 사업을 안 할, 이 사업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이런 마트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 사업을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선뜻 발이 안 닿는 건 뭐냐면 제가 가졌던 그런 고정관념 같은, 그죠? 그런 고정관념, 선입견이 있기 때문이더라. 자, 칫솔이 실제로 이렇게 이제 팔리고 있어요. 예. 실제로 이렇게 팔리고 있고요. 자, 보이차가 이렇게 김지선 씨가 살을 이렇게 아이를 4명이나 낳았는데도 이렇게 너무 날씬하니까 뭐 드셨어요? 그러니까 아, 보이차 많이 먹으니까 살이 빠졌습니다. 보이차는 진짜 살 빠집니다. 예, 많이 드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홈쇼핑에서 H 홈쇼핑에서 코스맥스 코리아에서 납품한 이 홈쇼핑에서 보이차를 팔고 있는데 15만 원치를 사야 돼요. 묶음으로. 근데 한 달치 보니까 5만 원이더라.
자, 애터미에서 콜마비앤에이치에서 납품하는 보이차가 25,000원이더라. 그러면 뭔가 저 가격이 낮으니까 조금 뭔가 뭐 좀 안 좋겠죠. 효능은 똑같더라. 보이차 33잔 효능. 근데 왜 이렇게 싸요? 싼 것뿐만이 아니고 이거 포인트가 준대요. 포인트, 10,000포인트. 포인트는 뭐냐면 유통업체가 팔아가지고 이익을 남기죠. 이익을 남긴 것 중에서 일부를 우리 같은 산 사람들한테 나눠주겠다는 표시입니다. 우리 항공사 마일리지 같은 거죠. 이런 걸 모아가지고 모여지면은 이게 마케팅 플랜에 따라서 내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 표시예요. 여기는 없고요. 그러면 아니 똑같은 효능에 이런 보이차가 어떻게 가격차가 두 배가 나냐. 여기는 이유가 뭐예요? 김지선 씨 광고비 줘야 되겠죠. 그리고 보이차 하나 팔릴 때마다 코스맥스 코리아에서 홈쇼핑 업체에다가 35에서 38%를 줘야 됩니다. 그죠? 또 반품 비용, 카드 수수료, 무슨 비용 해가지고 5만 원 아니면 안 되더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뭐냐? 왜 싸냐? 콜마비엔에이치 예를 들어서 꼭 이건 아닌데 25,000원 중에서 한 15,000원 정도의 납품이 된다고 치면 10,000원 정도를 붙여서 25,000원에 팔면 끝. 더 이상 들어갈 게 없다는 거예요. 직거래, 직거래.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러면 자, 김지선 씨의 황후의 보이차가 안 팔려야 되는데 굉장히 베스트셀러예요. 홈쇼핑에서 엄청나게 지금 팔리고 있거든요. 계속 매진 행진이고 그래요. 왜 그러냐는 거죠. 왜? 25,000원짜리가 있는데 똑같은 효능에 왜 사시겠어요? 모르니까. <laughs> 애터미 보이차가 25,000원 하는지 모르니까 계속 사 먹고 있는 거죠. 그게 뭡니까? 정보의 사각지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판교 개발되는 거 우리는 아는데 밖에 있는 사람은 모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내가 이야기해주지 않으면. 판교 개발됐네? 빌딩 올라가고 뭐 하고 나면 이제 끝나는 거죠. 돈 버는 사람 따로 있는 거와 똑같아. 자, 애터미는 뭐냐면 모르는 사람 없게끔 알려주시면 돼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예. 자, 보이차 하나 때문에라도 사업하시는 분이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거죠. 자, 또 지금 아까 보니까 이 코코넛 워터 많이 드시더라고요. 코코넛 워터 이번에 새로 나왔죠. 그 인터넷에 제가 찾아보니까 12캔에 27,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교를 딱 해봤어요. 12캔에 27,000원이니까 24캔이면 54,000원이고 개당 2,250원 꼴이에요. 애터미에 똑같은 거예요, 이거. 그죠? 베트남 수입 유통 똑같고요. 원산지 똑같고 성분도 똑같아요. 과채주스 똑같고.
근데 여기는 24개는 32,400원, 21,000원이 싸더라고요. 그럼 개당 얼마냐면 1,350원. 거의 900원에서 1,000원이 싸죠. 예. 인터넷이 현존 최저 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보다 더 싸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애터미 제품 쓰는 것만 해도 이익입니다. 내가. 자, 그거를 내가 알면 된다는 거죠. 자, 소비자들은 항상 편리하고 또 이익되는 방향으로 갔어요. 그렇게 유통이 발전됐거든요. 백화점보다 품질 좋고 할인점보다 저렴하고 인터넷 홈쇼핑만큼 편리한데 가격도 싸고 거기다가 수당까지 지급해 주더라. 이게 21세기 신유통이라는 거예요. 21세기 신유통. 21세기 신유통이다 보니까 20세기 생각으로 생각하니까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자꾸 20세기로 생각해요. 20세기 때 우리가 당했던 게 뭡니까? 피라미드 다단계잖아요. 피라미드. 예. 그리고 애터미. 자, 피라미드는 이건 돈 놓고 돈 먹기죠. 이거는 유통이 아니죠. 근데 유통이 아닌데 유통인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했어요. 왜? 그냥 돈 놓고 돈 먹기 하면 유사수신 행위로 걸리니까 자석료를 하나씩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자석료 사면 뭐 되는 걸로 생각해서 샀는데 그 자석료 자체가 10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를 300만씩 주고 샀단 말이에요. 10만 원짜리 10만 원에 사면은 뭐 억울할 게 없는데 그걸 300만 원씩 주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사기더라. 왜? 돈 벌 수 있다 그랬는데 그걸로는 돈 벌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결국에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피라미드 사기죠. 지금도 있습니다. 뭘로 하냐? 자석료도 없어요. 이제 지금 자석료 주면 다 화들짝 놀라죠. 뭐로든 화장품으로도 100만 원, 뭐 200만 원, 전복도 만들고 뭐 보정 속옷도 만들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그 안에 들어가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돌도 돼요. 돌도. 예. 수석 가지고도 피라미드 만들 수 있습니다. 요즘 또 그것도 안 줘요. 비트코인. 예. 허상. 예. 비트코인 100만 원, 200만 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나 2천만 원 벌었대. 옆에서 강의 들어보십시오. 홀딱 이렇게 반하지 않나. 그 자리 가면 안 당할 것 같죠. 그 자리에 가면 지갑에 돈이 간다니까 막 이체하고 있어요. 이렇게. 왜? 그렇게 통장 막 보여주고요. 내 바로 나하고 친한 사람이 데려갔잖아요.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하면은 여기서 막 안전합니다. 어쩝니다. 뭐 하면은 홀딱 넘어간다니까요. 왜? 사람 마음이 쉽게 돈 벌고 싶거든요. 100만 원 넣고 100만 원 넣으면 1000만 원 들어온다는데 보장된다는데 홀딱 넘어간다니까요. 절대 이거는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내가 누구한테 이야기하는 순간에 그 사람한테 피해 끼치는 겁니다. 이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자, 다단계는 뭐냐? 우리나라에 140개 정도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합법입니다. 이거는. 이건 불법들이고, 합법적인 다단계 A사, B사, C사 있죠. 있는데 여기는 뭐냐 이거죠. 자, 다 그런 건 아닌데 여기는 품질은 좋은데 가격이 비싸요. 우리가 홈쇼핑이나 마트에 쓰는 것보다 3배, 5배가 비싸더라. 그러니까 회원들한테 부담이 되고 재구매하는데 삼각형인데 재구매가 알려주면은 애터미 제품처럼 이렇게 재구매가 되든지 아니면 마트 제품처럼 내가 마트에 계속 자발적으로 가야 되는데 내 얼굴 보면 사주고 내 얼굴 안 보이면 마트 가버리더라는 거죠. 왜? 비싸니까. 그 얼굴 보고 파니까 뭐예요? 방문 판매. 이 다단계 네트워크 사업이 다 방문 판매가 아니거든요. 자발적인 재구매가 돼가지고 연금성 소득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방문 판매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몇 년 동안 20년, 30년 전에 A사가 나오면서부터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방문 판매로 계속 해온 거예요. 방문 판매가 뭡니까? 이 사람한테 가서 팔고 끝. 저 사람한테 가서 팔고 끝. 팔고 팔고 팔다가 인맥 떨어지면 돈 없죠. 수당이 안 생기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못하겠네. 3, 4년 하다가 그만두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수십만 명이에요. 근데 미련을 못 버려요. 왜? 이론은 아니거든요. 이론은 그게 아니라 말이죠. 그러니까 이 회사가 잘못됐나 보다 하면서 A사 하다가 B로 또 가는 거예요. 근데 가면은 또 똑같아. 왜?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네트워크 회사가 없었습니다. 거의. 예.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그런 안 좋은 이야기들. 그러니까 한번 하다가 실패하고 자꾸 피해만 끼치잖아요. 비싼 제품 자꾸 사라 그러고. 그러니까 친구 피하게 되고 사람 잃고 돈 잃고 시간 낭비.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 그러면 야야야 다단계야 하지마. 다 해봤어. 내 주변에 누가 하다가 다단계 하다가 그만뒀어. 제발 그만둬라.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려요. 예. 저희 파트너 중에 어떤 분이 자기 친구가 이제 애터미 제품 전달하고 이제 애터미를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 다단계로. 그래서 야, 나 너 제품 하나도 안 사줄 거야. 왜? 내가 다른 거 같으면 모르겠는데 네가 다단계이기 때문에 내가 그거 사주면 너 되는 줄 알고 열심히 할 거지. 그럼 다른 사람 피해 끼칠 거야. 그러니까 하나도 안 사줄 거야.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그만뒀어요. 그래서 자기가 해요.
자기가 애터미 한다니까요, 지금. 판매사예요. 예. 왜? 알아보니까 아니거든요. 알아보니까 어떻게 아니냐? 품질 좋고 가격이 싸요. 회원들한테 이익돼요. 아까 예? 뷰코 코코넛 오일, 코코넛 음료만 해도 인터넷에서 그렇게 비싸게 사지 말고 1,000원 더 싸게 한 개당 1,000원 더 싸게 사 먹어라 하는 게 뭐가 잘못됐냐고요. 보이차 5만 원짜리 사 먹는 분한테 홈쇼핑에서 25,000원에 사 먹어라 하는 게 잘못됐나요? 네. 좋은 정보잖아요. 좋은 정보. 이익되는 정보잖아요. 소비자들은 어느 쪽으로 움직여요? 편리하고 이익되는 방향으로 움직이죠. 움직이니까 오더라는 거죠. 왜 1조까지 가겠냐는 거죠. 다른 다단계 다 내려갔습니다. 10년 전에 1위부터 10위까지 했던 업체들 중에서 제대로 된 회사들이 없어요. 계속 내려가요. 회원수 다 줄고요. 매출 다 줄어요. 애터미만 성장을 하더라. 재구매 활발하죠. 글로벌 네트워크 사업이 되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야기하는 시장성도 넓어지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비즈니스에서 정말 이런 부분들이 간과되면 안 됩니다. 글로벌 비즈니스가 안 되면요. 우리나라에서 하는 네트워크는요. 안 되게 돼 있어요. 왜? 시장이 우리가 경제활동 인구가 2,500만 밖에 안 돼요. 제가 15년 사업하면서 뼈저리게 느꼈다니까요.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했으면은 저도 수백억대 부자예요. 제가 했던 아이템 이런 걸로 하면은 한국에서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시장이 작으니까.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자고요. 히트곡 있죠. 히트곡. 가수들 미국에서 미국 가수가 만약에 히트를 하나 했어요. 팝송을. 그럼 전 세계적인 부자가 됩니다. 싸이처럼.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전 세계적으로 히트 쳤잖아요. 정말 그냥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들어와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히트곡 하나 가지고 살 수 있어요? 밤무대 뛰어야 됩니다. 밤무대 안 뛰면 안 돼요. 그러다가 돈 안 되니까 뭐예요? 자동차 영업하고 뭐 다른 거 하시잖아요. 그게 시장이 그렇게 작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글로벌 네트워크가 되냐 안 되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시장성의 확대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 구분만 잘 하셔도 조금 이해 가시죠? 예. 다단계하고 애터미하고 구분을 좀 해주셔야 돼요. 예.